그렇죠. 그 컨셉을 한번 가주신 것도 네, 좋아요. 네. 자, 지금 그 포즈로 지금 정면 포즈 잡으시면 됩니다. 지금 벌써 김지원 씨 잡았어요. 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완전 짜증나죠, 이거 지금. 아, 이거 뭐야 이거. 자, 이 포즈 그대로. 네, 좋아요. 서준 씨가 할 건 다 해주세요, 이렇게. 정말 감사한 배우예요, 진짜. 그래, 네네, 가운데로. 그래요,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쌈마이웨이에서 고동만 역을 맡은 박서준이고요. 굉장히 파릇파릇한 청춘물이 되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쌈마이웨이에서 최애라 역을 맡은 김지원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는데 이 날씨에 맞게 정말 따뜻하고 밝은 드라마 재미있게 촬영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박서준 씨 그게 파이터 역할을 해주잖아요. 이종격투기. 따로 뭐 어떻게 준비 뭐 하셨습니까?
저희가 그 로드 FC라는 단체에서 조금 이렇게 많이 도움을 받고 있어요.
오. 예.
그래서 거기 체육관 가서도 운동을 많이 하고, 그리고 저도 종합격투기 시청하는 거를 원래 좋아했어서 자주 이렇게 시청을 했었는데 이번에 역할을 맡게 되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보게 됐던 것 같고, 이제 격투기 선수들도 다 기본 베이스가 있거든요.
네.
근데 동만이 같은 경우는 태권도가 베이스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을 어떻게 살릴 수 있을까, 그런 동작들이 다 좀 디테일이라고 생각해서 좀 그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하고 거기에 맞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격투기 선수들 몸이 엄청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최대한 거기에 따라가라도 한번 보려고 이렇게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 상반신 노출도 있잖아요.
굉장히 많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기대하겠습니다. 네. 김지원 씨, 뭐 어땠습니까? 됐습니까? 박서준 씨 봤을 때 어땠습니까? 상반신, 네.
제가 저도 모르게 엄지를 지금 잠깐 들었는데 <laughs> 되게 많이 노력하셨고요.
네. 예.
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아, 네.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대박 났습니다. 벌써 느낌이 벌써. 네. 자, 이어서 왼쪽 한번 바라봐주시고 하나, 둘, 셋. 파이팅!